죽었는데? 씨발, 어떡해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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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좀비를 좀 많이 죽이고 있잖아. 내가 아니면은 얘네들 이미 다 뒤졌다고. 이양, 이양, 이양. 야, 전기톱이 제일 강한 거 알죠? 봐봐, 봐봐. <laughs> 전기톱이 제일 강하다니까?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 아무도 공격을 못해. 이게 내가 한 짓들이라고. 이게 나의 힘이라고. 여기 어디야? Damn! 내 마음 같아서는 바로 1초 만에 즈즈즈즈즈 죽이는 건데 애가 캐릭터가 손이 좀 느려. 아니 봐봐. 내가 좀 잘하잖아. 나 혼자 피가 가득 차 있는 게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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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뭐가 좋을까?
Oh, I'm gonna kill zombies this
약간 sniper? Sniper?
I choose this one. There's a lot of choices in here. Hope you don't mind. I'm gonna take this
총포상 주인과 대화하십시오. Excuse me? 좀비 어디 있어? 이제 존나 올 거라고? 뭐 와보라 해. 여태까지 인 것처럼 개 발리겠죠. 상점 안에서 콜라를 가져오십시오. 왜? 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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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라. <laughs> 꼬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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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치. 아, 이제, 아, 주인이 콜라 달랬음? 이발 잠만. <laughs> 씨발. 다 뒤졌다. 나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? 잠시만. 얘들아. <laughs> 어디가? 업그레이드 좀 해줘. 야, <laughs> 잠시만. 왜 이렇게 쓰레기 같지? 난 멀리서 sniper를 한다. 슉 보고. 뿅! 멀리서, 멀리서. 이렇게. 뭐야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빨리 나 뒤진다고! 나 뒤진다고! 내가 살려줄게! 내가 살려줄게! 오케이. 문 열기. <laughs> 나한테 다가오는 자들은 죽음을 각오하고 와라. 울고 있는 여자 좀비 있으면 말 걸어야 된다고? 저 새끼 뭐야? 좀비 아니야? 좀비 같은데? 이리와, 이리와, 좀비! 좀비 죽어! 좀비 죽어! 나 힐해야 돼. 응, 관심 없어. 나만 살면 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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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싫어. 응, 나만 아니면 돼. 냥냥냥냥냥. 나는 힐러가 아니라고. 나는 힐러 따위가 아니야. 왜. 내가 지켜줄게. 내가 이 팀의 에이스니까. 와, 됐어. <laughs> 잠시만. 나 부어지고 있어. <laughs> 야, 야, 어디가? 어디가? 빨리 와, 빨리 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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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어떡하라고? 어? 잠시만. 어떡하라고? 아씨, 혹시 나 없으면 안 되는 건가? 이 팀, 나 없으면 돌아가지 않는 건가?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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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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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이수연 뭐해! 야, 수연아. 수연아, 이 씨발, 이제 네가 제일 중요하다. 아니, 일단 공격부터 해. 야, 야, 뭐해, 수연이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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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여기, 여기, 야, 나 살려, 나 살려, 나 살려. 일단 나 살려. 하로. 야, 나.
나 지금 죽었는데 왜 아무도 안 살리는 거지? 나 죽었는데? 씨발, 어떡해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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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역시 약간, 그 한 명씩 한 명씩 잘하는 게 있어. 한 명씩 팀을 이루어야. 나는 딜러고, 난 약간 탱커 같은 거고. 나는 일단 주 공격원. 내가 공격을 잘하니까. 그리고 찌끄레기들은 힐러나 해야 되고. 콜라 아저씨도 우리한테 약간 좀 도와달라고 부탁을 하잖아. 또 우리가 팀이 믿음직스러우니까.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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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야, 잠시만. <laughs> 나 원래 도움 안 받는 사람인데 가끔 이럴 땐 도움도 한 번씩 받아줘야 팀이 이렇게 끈끈이 뭉친다고. 내가 널 살려주마. 딴딴딴딴. 살려줬는데 고맙다 한마디를 안 하네. 총알 여기 아까 줬던 것 같아? 와, 야, 야, 반사신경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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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뭐해? 뭐해 줘? 화염병, 화염병, 화염병. 아, 잘했는데. 렉이. 컴퓨터 상태가 좀 이상해. 아, 근접무기? 이번에는 내가 사무라이로 변해볼까? Fuck you, fuck you, fuck you. 야. 오, 오, 응. 나만 아니면 돼. 응, 수고하십시오. 구경하기 딱 좋다. 이 탱커 나가신다! 우후후. <laughs> 주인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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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인님. 주인님! 이차, 이차, 이차. 흑! 안 돼! 뭐해, 뭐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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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캠페인을 다시 시작합니까가 뭐야? 아, 뭐야! 누구야, 씨발! 이거 뭐야, 누가 했어? 아, 진짜, 진짜 뒤질래요? 진짜 뒤질래요? 아, 씨발, 하드 모드잖아, 이거. 그냥 너들부터 죽일게. 뭐야, 이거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오. Fuck you, fuck you, fuck you, fuck you. 오오오오, 전기톱, 전기톱, 위. 아, 씨발, 뭐야. 아, 씨발, 뭐야. 아니, 씨발. 전기톱 어디 갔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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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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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! 아, 왜 이렇게 빨라? 냥! 그냥 따라가면 안 되고 이렇게 행동을 예측해서 미리 쏘면은 저 새끼가 달려와서 맞는 그런 느낌으로 나가야겠다. 에이스가 팀을 못 살리면 어떡해. 아, 씨발, 뭐함 이 새끼? 진짜?